2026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K리그 1. 자, 저희가 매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뭐 다양한 이유를 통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경기들을 좀 더 집중적으로 리뷰를 해보고요. 나머지 경기들도 전체적으로 다 간단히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자, 이번 빅리뷰 첫 번째 매치는 대전 대 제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대전이 이번 시즌에 우승 후보 중 한 팀으로 뽑히긴 했지만 사실 울산이나 서울보다는 조금 약한 그런 수준으로 평가를 받았거든요.
네. 그렇죠. 저희도 예상할 때 거론은 됐지만 최유력 후보는 아니었죠.
예,
네. 그런데 이번에 제주 원정을 가서 골이 뭐 막판에 터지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3대1 승리를 하면서 A매치 주간을 그 3연승으로 단독 1위로 접어들게 됐습니다.
예, 네.
뭐 팀 득점도 최다골이고 모든 게 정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음.
황선홍 감독이 사실 대전 감독으로 복귀할 때만 해도 여론도 안 좋고 뭐 좀 황선홍 감독 커리어 자체도 좀 계속 우하향을 걷고 있었기 때문에 우려가 굉장히 컸었는데 정말 놀라운 출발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도 뭐 마찬가지였고요. 이번에 제주가 상당히 초반에 네, 좀 대전 어렵게 했던 그런 경기였는데,
그렇죠. 제주는 일단 홈에서 강하고요. 그 다음에 뭐 물론 성적이 좋지 않긴 했지만 계속해서 조직적인 축구 이런 조직적인 압박 같은 거를 잘 보여주는 팀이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대전에 그렇게 압박을 했습니다. 하지만 대전이 잘했던 건 뭐냐면은 여기서 맞불을 놓는다거나 아니면 무리하게 좀 대응을 한다거나 그러지 않고 오히려 물러서면서 제주를 유인하는, 그러니까 기다리는 축구를 했다.
네,
그리고 이게 결과적으로는 대전의 선수들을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는 축구가 됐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3대1 후반 추가 시간에 두 골이 나오긴 했지만 승리를 거뒀다는 거죠.
안톤과 하창래의 든든한 센터백 조합. 오재석 선수가 또 여전히 또 준수한 경기력을 좀 보여주고 있고, 일단 골 장면을 좀 보면 후반 5분에 마사 선수의 훌륭한 패스가 나왔고요. 여기서 주민규 선수의 골로 앞서갔습니다. 근데 이날 주민규 선수가 그렇게 기회를 많이 잡진 않았죠.
그렇죠.
네.
이 슈팅이 주민규의 유일한 슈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을 넣었고요.
원샷 원킬.
예, 5경기 5골이라는 엄청난 좋은 성적으로 지금 현재 뭐 K리그에서 여전히 자신이 최고다라는 걸 증명하고 있어요.
황선홍 감독이 그런 코멘트를 했죠.
예.
인내심을 가져야 된다. 공격수는. 민규에 대한 견제가 이제 점점 심해지는데 그래도 한 번에 오는 찬스를 살릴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 찬스가 올 때까지 민규도 기다릴 거고 나도 민규를 기다릴 거다. 그 얘기를 했는데 저 그때 이제 저 장면으로 그게 보여줬고.
밥신 살려냈어요. 자, 두 명에서 이 어려운 공을 살려냈습니다.
좋은 패스예요.
공 빼냈습니다.
잘 돌아섰고요.
이제는 마사의 바깥발 패스가 열렸어요.
좋은 패스고요.
뒷공간 완전히 무너집니다.
자, 1대1인데요.
골키퍼와 1대1 상황 주민규 골!
1대1.
주민규 올 시즌에 유효슈팅 6개에서 5골입니다. 그야말로 미친 finishing 능력을 보여주는 주민규.
그래서 일단 이 패스가 아주 좋았고요. 또 주민 선수 끝까지 골키퍼의 위치를 확인한 이후에 top quality의 득점 감각을 보여줬습니다.
예.
마사의 킬러 패스, 대지를 가르는 킬러 패스도 훌륭했지만은 저 앞선 장면에서 밥신하고 윤도영이 이제 제주 수비 압박을 한 30m를 빠져나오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음,
둘의 어떤 패스워크로. 그 장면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팀으로서 굉장히 좀 지난 시즌보다 좀 더 발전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대전인데, 아마 주민규 선수는 5경기 5골입니다. 포항전 2골, 수원FC전 1골, 대구전 1골, 이번 제주전 1골까지 득점왕 유력한 초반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좀 기억하시죠? 올해 득점왕 주민규 꼽은 거.
<laughs> 저 조영욱 선수 했는데 골을 이번에 처음 넣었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그 황선홍 감독이 역시 명 스트라이커, 명골잡이답게 안목이 훌륭한 것 같고, 사실 주민규 선수가 이제 90년생이기 때문에 좀 위험하지 않냐.
네.
예,
이적료는 굉장히 적게 주고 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주민규 선수 이적료 도대체 얼마 주고 갔냐고 궁금해 하시는데 진짜 상징적으로 제가 알기로 1억 원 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원래 중동썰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여름에 얘기가 있었었죠. 그래서 주민규 선수도 해외 얘기, 일본이나 중동 얘기를 조금 생각을 하다가 황선홍 감독의 적극적인 러브콜에 본인도 마음이 움직여서 이제 대전으로 갔고, 대전에서도 또 좋은 연봉을 어느 정도 보상을 해주면서 제가 알기로는 가면서 김문환 선수하고 더불어서 가장 많은 연봉을 받는 선수가 된 걸로 알거든요.
음,
그래서 주민규 선수가 그에 맞는 활약들을 지금 초반 5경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제주가 후반 11분 서진수 선수의 페널티킥으로 이제 동점골을 만들었지만, 그 뒤에 이제 황선홍 감독이 좀 변화를 준 게 또 적중을 하면서, 네.
그쵸.
후반 추가 시간에 연달아 골을 넣었습니다.
서진수의 기회. 페널티킥. 동점 찬스 제주. 서진수 골! 1대1 동점 만드는 홈팀 제주 SK입니다.
일단 제주가 빠르게 따라가는 득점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오늘 경기 결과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정재희 한번 잡고 정재희 이탈로 제칩니다.
있어요.
정재희 굴절!
그래서 슈팅을 모션을 가져갔을 때 이탈로 선수가 살짝 무게중심이 쏠렸거든요.
예.
그래서 정확하게 임팩트를 가하면서 골대 쪽으로 향하는 볼이 수비 맞고 굴절되고 득점이 됐습니다.
수비가 막았습니다. 밀집된 수비였습니다. 자, 이제 김현옥 선수가 사방을 살피면서 들어갑니다. 수비는 딱 2명밖에 없어요. 공격은 4명 있습니다.
4대2예요. 4대2, 4대2.
자, 대전의 좋은 추가골 기회인데요. 김현옥의 선택은 왼쪽이었습니다. 왼쪽에서 잡아놓고 슈팅!
빠져나가요.
제가 봤을 땐 세네 번의 찬스 패스로 지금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카운터어택의 정석을 보여주는 득점을 만들어낸 대전이네요.
자, 지금도 굴절골이었습니다. 두 번의 굴절골.
그래서 누르지 않고 한 발 더 나왔어야 됐는데.
예.
예, 이날은 또 공격진에 주로 변화를 주고 싶어 하던 황선홍 감독이었는데 그 생각이 그대로 적중을 했고요. 정재희 선수라든지 아니면 쐐기골을 넣은 이준규 선수, 그 다음에 이 상황에서 드리블하고 패스를 준 김현욱 선수 다 교체 선수였거든요. 그래서 이 교체 선수들이 모두 활약을 하면서, 그리고 굴절이라는 행운도 있었습니다. 두 골 모두 굴절이 돼서 도저히 막을 수 없는 이제 궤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행운까지 섞이면서 대전이 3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행운이기도 한데 대전의 올해 득점의 패턴을 보면은 드러나는 신기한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네.
경기 시작하고 15분 그리고 경기 끝나기 15분 요때 이제 9골 중에 7골을 넣었어요.
아, 네네.
아, 이날도 다 그때 나왔네요.
예, 주민규 선수 득점 하나 빼고는, 그러니까 경기 시작 15분 그리고 마지막, 예, 그러니까 경기 초반하고 막바지의 집중력, 막바지 집중력은 저는 저거는 절대적으로 갖고 있는 스쿼드를 활용하는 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아, 전반.
경기 초반에도 상당히 집중력이 좋은 팀인데 이날도 역시 추가 시간에 두 골을 만들었습니다.
자, 황선홍 감독 휴식기 앞두고 4승을 할 거라고는 예상 못했다. 광주, 울산, 전북 3연전이 앞으로 이제 순위 경쟁의 분수령이 될 거다. 이렇게 언급을 했고요. 김원포 감독은 이제 결국 축구는 골을 넣어야 되는데 골을 넣지를 못하면서 좀 아쉬움이 남았다고 했고, 그 질 경기도 지지 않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아쉽다는 내용의 인터뷰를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약간 그래도 제주는 조금 희망 섞인 게 이날 데뷔전을 치른 에반드로 선수가 그래도 후반에 들어와서 날카로운 장면을 좀 보여주면서 휴식기 이후에 기대를 걸 수 있게 해줬고, 황선홍 감독은 이제 저 3연전을 강조한 이유가 울산과의 경기는 원래는 뒤에 이제 오는 일정이었는데 지금 클럽 월드컵 참가 때문에 저 중간 사이로
그쵸.
아, 땡겼죠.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일정이 좀 빡빡해졌습니다.
예. 네. 자, 그리고 대전은 3연승 하면서 이제 리그 단독 선두가 됐고요. 제주 여기 순위표 이제 보이시죠? 네. 제주는 1승 1무 3패에 머물면서 실점이 좀 많네요.
네.
네, 지금 11호. 네.
그렇죠. 첫 경기에서 서울을 아주 잘 요리하면서 제주 달라졌나 싶었는데 약간 그 뒤로 꼬이고 있고요. 뒷이야기 하나 해드리면은 경기 종료 후 라커룸에서 주민규 선수가 황선홍 감독에게 건의를 했다고 합니다.
네.
감독님 휴가 많이 주십시오. <laughs> 황선홍 감독이 얼마 원해? 주민규 선수가 감독님 얼마 생각하셨어요? 하니까는 얼마나 원하는데 주민규 선수 하루 더 해가지고 총 나흘 선수단 휴가를 이번 A매치 휴식기에 얻었습니다.
흥정을 하네. <laughs>
제가 볼 때 주민규 선수가 건의했기 때문에 황선홍 감독이 기분 좋게 딱 받아준 것 같네요.
분위기 보고 또, 아, 이거 꺼내면 먹히겠는데? 하고 했겠죠. 네.
자, 아무튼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서 대전이 지금 휴식기에 접어들게 됐고요. 좀 원희 굿라이프님께서 슈퍼챗 감사드리고, 네, 대전 이적시장 마감 전에 영입할 선수가 있을지. 근데 지금 스쿼드도 굉장히 좀 많이 갖춰져 있는 상태긴 한데.
이순민 선수 부상 때문에 좀 우려를 하는 거죠.
네.
중앙 미드필더가 원래도 이제 depth가 두텁지는 않았는데 지금 이순민 선수가 쇄골 부상으로 인해서 의학적 진단으로 한 3개월 정도 결장하는 상황이 됐으니까 뭔가 미드필더 쪽에 보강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근데 지금 대전이 강윤성 선수를 중앙 미드필더로 이동시킨 지금 선택이 최근 두 경기에서 상당히 잘 먹히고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굳이 무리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황선홍 감독하고 통화했는데 이순민 선수 공백에 대해서 좀 어떠세요 하니까 걱정이 많았는데 지금 잘 메워지고 있고 마땅히 지금 데리고 올 만한 선수도 그렇게 눈에 띄진 않아서 추진했던 게 있는데 그냥 지금 가는 게 아마 기정사실화 될 것 같다. 오히려 지금 대전은 신경 쓰고 있는 게 윤도영 선수가 저희가 이따 얘기하겠지만 브라이튼으로 가고 지금 브라이튼은 여름부터 합류하는 걸 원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네네.
음.
대전은 22세 이하 선수 좀 경쟁력 있는 선수 영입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네, 프리미어리그 이제 브라이튼으로 가게 되고, 뭐 당장은 뭐 아마도 생질로아, 벨기에 생질로아로 임대를 갈 것 같다는 얘기가 있는데, 뭐 어쨌든 프리미어리그 진출을 하게 된 대전의 윤도영 선수고요.
예.
이제 그 공백에 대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무튼 대전 분위기 좋은데 대전 입장에서는 휴식기가 좀 너무 빨리 왔다는 아쉬움이 들 것도 같아요. 분위기 좋을 때 쭉 치고 나가야 되는데.
황선홍 감독 말이 좀 무섭던데요. 나흘 휴가 줬는데 이것들 돌아와서 몸 상태 안 좋기만 해봐 이러면서.
아, 그렇죠.
<laughs>
좋으니까 더 조심조심 조마조마한 마음이 좀 있지 않을까. 네.
그리고 황선홍 감독은 이렇게 지금 좀 단독 선두로 치고 나가고 있지만 계속 겸손한 자세. 아니다. 우리 아직 우승 이런 거 얘기할 단계 아니고 파이널 A부터 일단 차분하게 가겠다.
음.
그러니까 절대 무슨 방송에서든 기사로든 <laughs> 제발 대전이 우승 어쩌고 그런 얘기 좀 하지 말아주세요라고 굉장히 신신당부했습니다.
아픈 만큼 성숙해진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예.
그러니까 이게 참 사람 운명이라는 게 알다가도 모를 일이라는 게 작년 4월에 황선홍 감독 올림픽 탈락하고 나서 아니, 황선홍 감독 이제 K리그 가서 명예회복하고 다시 아주 잘할 거야라고 했으면은 쌍욕을 먹었을 텐데.
네. 네. 그쵸. 야, 이렇게 커리어가 당분간 좀 휴직이 들어가겠구나, 휴식기에. 근데 뭐 어쨌든 아직 시즌 초반이긴 합니다만 굉장히 쾌조의 성과, 팀을 잔류를 시켰고, 네, 좀 이번 시즌에는 정말 좋은 흐름 속에서 또 팀의 지원도 뭐 잘 되고 있고요.
그렇죠. 어쨌든 대전은 지금 이렇게 지원이 좋은 상황일 때 뭔가 가시적인 성과를 내서 아시아 무대로 나간다든가 리그에서 우승을 한다든가 이런 성과를 내서 한 번 더 step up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황선홍 감독이 그걸 만들어낸다고 하면은 대전 팬들이 정말 찬사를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대전의 자, 이번 라운드 제주 경기 간단히 살펴봤습니다.